네, 저희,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에서는 에, 문화전쟁이라고 해가지고 소위 지금 이 좌파 그리고 민노총 언론들에 의해서 장악된 방송, 여기를, 어, 여기에서 이 싸움에서 우파가 승리할 수 있도록 어, 우파 연예인들을 지원하고 그리고 어, 우파적인 방송을 어, 만들어 가려고 저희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제 저녁에 어, 내일 이 태극기 집회에서 연설을 할 것 같다라고 하니까 제가 아는 아주 친한 가수분이 자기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생각하면 이 노래를 어, 부른다. 그리고 이 노래를 박근혜 대통령님께 어, 좀 바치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노래를 그 자리에서 한 곡 불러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노래를 녹음해가지고 왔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가수분인데 노래를 듣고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십시오. 노래 틀어주실래요? 노래 틀어달라고. 노래 틀어주세요.
You feel all my senses like a night in a forest, like a mountains in springtime, like a walk in the rain, like a storm in a desert, like a sleepy blue ocean. You feel all my senses. Come feel me again. Come, let me love you. Let me give my life to you. Let me drown in your laughter. Let me die in your love. Let me lay down beside you. Let me always be with you. Come, let me love you. Come feel me again.
네, 어떤 분인지 혹시 아시겠어요? 네? 네, 네. 홍서범 씨입니다. 홍서범 씨. 네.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홍서범 씨를 꼭 한번 여기 집회에 모시고 와서 네, 이 노래를 박근혜 대통령님을 위해서 꼭 다시 한번 불러달라고 초대를 하겠습니다. 네.